유사나 영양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종합 영양제로서 헬스팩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헬스팩의 권장 섭취량 두 포 대신 하루에 한 포만 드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세요. 그 이유를 여쭤보니까 가격적인, 금액적인 부담 때문에 권장 섭취의 반으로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물론 한 포도 괜찮은 성분의 함량이지만 조금 모자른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어서 어떤 대안을 한번 찾아봤어요. 유사나 제품으로서 헬스팩과 비슷한 성분과 함량을 또한 가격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대안. 이 대안은 제가 가끔, 항상, 그리고 자주, 암튼 계속 언급하는 유사나 종합영양제 바디락스라는 청소년 영양제에서 찾을 수 있었어요. 청소년용으로 나온 바디락스의 권장 섭취는 하루 세 정인데요. 이것을 하루 네 정으로 늘린다면 헬스팩 하루 권장 섭취량 두 포에 비타민과 미네랄 함량에 거의 맞춰줄 수 있더라고요. 한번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. 먼저 비타민류. 저 표를 보시면 바디락스는 하루 네 정, 헬스팩은 하루 두 포. 헬스팩은 권장 섭취대로 드시는 거고요. 바디락스는 권장 섭취보다 조금 더 드시는 거죠. 그렇다면 이 표 자세히 보세요. 비타민 C와 비타민 K 그리고 판토텐산만 좀 헬스팩에 비해서 함량이 조금 떨어지고, 아, 또 있네요. 비타민 비 원, 비 투는 조금 떨어지고요. 나머지 비타민에 대한 함량은 헬스팩의 함량보다 더 많아요. 특히 비타민 B군 많이 강조들 하시잖아요. 비타민 B군 한번 봐보세요. 비 원, 비 투, 나이아신, 비 식스, 엽산, 비 트웰브, 비오틴, 판토텐산. 이 정도면 괜찮은 수준 아닐까요? 그러면 바디락스 네 정과 헬스팩 두 포에 대한 미네랄 함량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볼게요. 표를 보시면 칼슘과 마그네슘을 제외한 모든 영양소는 바디락스 네 정을 드실 때가 훨씬 더 많아요. 그런데 마그네슘은 너무 적, 적다는 거는 인정해야 되고요. 많은 분들께서 셀레늄과 몰리브덴 함량을 좀 강조하시잖아요. 헬스팩 두 포보다 더 많은 셀레늄과 몰리브덴이 바디락스 네 정에는 들어있다는 거예요. 잠깐 코멘트 해놓은 것처럼 유사나 바디락스를 선택하면서 하루 네 정을 드시면은 헬스팩 가격의 반 가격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을 헬스팩과 비슷한 함량으로 섭취할 수 있다는 거. 이게 핵심이에요. 헬스팩의 가격은 권장 섭취 기준 한 달에 십일만 원, 십이만 원 정도예요. 바디락스 제품은 비록 한국에는 출시되어 있지 않지만 유사나 하시는 분을 통해서 구입하셨을 때 한 달 한 사만 오천 원, 오만 원 정도 지불하신다면 헬스팩과 거의 동일한 수준의 비타민과 미네랄 함량을 섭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물론 바디락스 네 정을 섭취하실 때의 단점도 있어요. 특히 마그네슘 함량이 좀 많이 적다는 거, 요거는 좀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. 아, 또, 또 하나 단점이 있네요. 헬스팩은 유사나의 그 특허 기술인 인셀리전스 식물영양소의 조합이 들어있는데요. 물론 바디락스에도 식물영양소의 조합으로 phytochemical이 들어있지만 좀 헬스팩의 함량보다 좀 많이 적다는 거. 성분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함량의 차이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. 고가인 헬스팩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, 이 대안으로서는 유사나의 종합영양제로서는 바디락스가 충분히 커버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단 마그네슘 제외하고요. 헬스팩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유사나의 종합영양제 바디락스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시면 연락주세요. 고맙습니다.